자, 함수 fx에 대해서 다음 식이 나와 있고, 그럴 때 이 식, 여기가 x가 0으로 가고 있는데 여기는 x가 마이너스 1로 가고 있다. 그러면 이 식을 우리가 좀 바꿔보는데 잘 보세요. 자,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가고 있는데 우선은 이 식은 두 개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x, 얘도 인수분해 가능하겠네. 그래서 x 마이너스 1, x 플러스 1로 인수분해 하고 위에는 fx 더하기 1 이렇게 하나로 바꾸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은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여기도 x 마이너스 1, x 플러스 1에 그 다음에 여기는 x 플러스 1입니다. 그러면 x가 마이너스 1로 간다는 것은 마이너스 1은 아니라는 거다, 맞지? 그렇기 때문에 약분해버리면 이 식은 금방 나온다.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여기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올 겁니다. 자, 이 식만 이제 정리를 하면 되는데 잘 보세요. 여기가 지금 x가 마이너스 1로 가고 있는데 얘는 x가 0으로 가고 있다. 그러면 치환. 자, 치환을 하는데 여기에서 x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1을 t로 치환을 하자. 그럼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t는 0으로 간다. 그러면 x 대신에는 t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돼. X 대신에 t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여기는 t 마이너스 2, 그 다음에 얘는 t, 그 다음에 f, 여기도 t가 됐습니다. 그러면 이 식에서 이 식을 정리를 하게 되면 limit t가 0으로 갈 때 t분의 ft 여기까지 얘랑 엮어서 한 식으로 하면 2가 되지, 맞지? 됐습니까? 형태가 똑같아. 문자는 상관없어. X로 바꿔도 상관없기 때문에 이렇게 이 빨간색 두 개를 하면 2가 되고, 그 다음에 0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 거지. 그러면 마이너스 1이 됩니다. 그래서 이 식의 결과는 마이너스 1이 되고 이 식의 결과는 마이너스 2분의 1. 두 개 더해버리면 답은 마이너스 2분의 3.